구월 삼십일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한 장 넘겨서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사백이십팔 장 찬양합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찬양과 경배로 또 주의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동거동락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선하고 복된 삶을 살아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방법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을 묻게 하여 주시고 또 듣게 하시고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하시고자 하는 귀한 하나님의 일을, 주의 뜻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또 잘 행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또 교회를 위하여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병에 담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 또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돌아가고 뭔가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해석하게 하시고 말씀 가지고 붙잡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만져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몸과 마음이 늘 건강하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을 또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얼마 후에 추석을 맞습니다. 추석 명절에 또 가족들, 일가 친척들을 만날 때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서로 환대하는 마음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간증하는 그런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제사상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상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 형제들 안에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세워지게 하시고 예배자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이제 고삼 우리 귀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버지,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선한 뜻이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공부하게 하시고 정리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신 그 선한 길로 나아가게 하시고 은사와 달란트를 힘있고 능있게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성도들, 성도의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돈 버는 능력과 재능을 더하여 주시고 또 번 돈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섬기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 성도들의 자녀들 어디 있든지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그 속에서 그 안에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힘과 능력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십삼 절부터 먼저 읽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기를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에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지금 요셉의 형들이 이제 베냐민을 데리고 어, 다시 애굽으로 내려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요셉, 애굽의 총리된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되는 순간입니다. 자, 형들은 요셉의 이 정체를 알고 있나요? 예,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 형들은 어떤 마음으로 애굽으로 내려갔을까요? 룰루랄라 하면서 갔나요? 예, 두려운 마음으로, 뭐 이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면서 갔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정말 유다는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자기의 생명을 담보로 하고 예, 베냐민, 동생 베냐민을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뭐 애굽으로 안 내려가면은 굶어 죽겠고, 애굽으로 그래도 내려가면 그래도 뭔가 희망이 그나마 좀 있으니까 애굽으로 그렇게 내려가죠. 그러나 역시 정말 무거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분명히 자루에 돈을 다, 다 그 자루에 가지고 간 돈을 다 드리고 왔는데, 다 주고 왔는데 웬걸 자루에 그 돈 고스란히 그대로 있었죠. 그래서 또 더, 더 두렵습니다. 더 걱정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돈을 우리도 모르게 자루 속에 그 돈이 있었다고 하면서 그래 또 자루에 돈을 꺼내고 두 배 갑절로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또 정말 가나안 땅에서 나오는 또 외국에서 있는 좋은 것들을, 선물들을 가지고 왔죠. 자, 그때 이제 이 형들을 맞이한 또 요셉의 한 청지기가 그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는 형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예. 이 말만 들어도 그들은 참 예, 그래도 안심이 좀 되지 않았을까. 그래도 좀 마음이 좀 놓여지지 않았을까. 근데 거기다 또, 또 얘기합니다. 삼십, 이십삼 절이죠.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서 너희에게 준 것이다. 한, 한, 그 말을 들으니 또, 아, 다시 또 참 희망적입니다. 너무 참 좀 안심되는 소리를 듣습니다. 너희 돈을 내가 이미 받았다 하면서 이제 예, 갇혀있던, 예, 볼모로 잡혀있던 형제 시몬까지 데리고 나오니 얼마나 얼마나 아, 참 이들이 환영하고 좋아했을까, 얼싸안고 좋아했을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집으로 들이고 또 발을 씻겨주고 나귀에게도 먹이를 먹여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요셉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셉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 요셉이 이제 그들 앞으로, 형들 앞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오자 그들은, 형들은 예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또 뭘 하죠? 예, 엎드려 절을 합니다. 엎드려 절을 해요. 또 요셉이 그 어린 시절에 꾼 꿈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이 꾸게 하신 그 꿈이 이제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물론 지난번 첫 번째 곡식을 가지러 왔을 때도 저랬지만 이제 또 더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자, 요셉은 형들에게 안부를 묻습니다. 잘 있었습니까? 그리고 또 아버지의 안부를 묻죠. 아버지, 예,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라고 묻습니다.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라고 아버지의 안부, 아버지의 안부를 묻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요셉이 이제 누구를 봅니까? 예, 베냐민. 베냐민이 누구예요? 예, 요셉과 같은 어머니, 라헬. 요셉과 같은 어머니, 이 라헬의 몸에서 나온 아, 예, 동생 베냐민. 베냐민을 보는 순간 요셉의 마음이 예, 예? <laughs> 감격, 감개무량, 감개무량합니다. 감격스럽습니다. 너무너무 그냥 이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격과 감동과 기쁨과 또 회환이 쫙 몰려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요셉이 그 북받쳐 오릅니다. 그 감정이 북받쳐 올라와서 그냥 안방으로 들어가서, 방으로 들어가서 그냥 막 통곡하며 울죠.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네. 자, 베냐민을 보고 베냐민을 향한 그 사랑, 그 연민, 예, 동생을 향한 그 참 이 우정, 그 마음이 그, 자, 지금 몇 년 만에 보는 얼굴입니까? 예, 총리가 됐고 벌써 또 흉년이 칠 년이 지났어요. 그죠? 이십 년이 넘었어요. 이십 년이. 예, 총리가 된 나이가 삼십 세였어요. 삼십 세. 예, 그러니까 한 십칠 세쯤에 이제 애굽으로 끌려 내려왔죠. 그리고 삼십 세에 총리가 되고, 총리가 되고 이제 벌써 흉년이 칠 년이 지나고, 흉년 이제 풍년이 한, 아니, 풍년이 칠 년이 지나고, 이제 흉년 한 일, 이 년, 한 이 년, 그 정도 됐습니다. 벌써 한 이십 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나이가 이제 서른일곱, 여덟, 아홉.
예. 베냐민은 한 열 살 이상 차이가 났어요. 열 살 이상 차이 나니까 베냐민의 나이는 이제 이십 대 뭐 한 후반 아니면 삼십 대 초반 그런 청년이 된 베냐민. 그 어릴 때, 어릴 때 봤던 베냐민. 근데 이제, 이제는 청년이 된 베냐민. 얼굴은 그 어릴 때 얼굴이 남아있겠죠. 너무나 반갑고 그냥 정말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억제할 수 없어서 방에 들어가서 엉엉 엉엉 정말 통곡하며 울었잖아요. 네, 참 베냐민을 보면서 참 많은 이런저런 생각과 감정이 막 올라왔을 겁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지금까지 참 애굽에서의 그런 삶이 또 분명히 주마등처럼 지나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요셉은 형들을 앉혀요. 그런데 너무나 신기하게, 너무나 놀랍게, 이상하게 어떻게 순서를 다 알아. 어떻게 순서를 알아가지고 나이대로 형들 순서대로 다 앉힙니다. 형들이 깜짝 놀라죠. 너무나 이상한 거예요. 이게 뭔 일이지? 너무나 이상해요. 자, 음식을 다 차립니다. 차렸는데 요셉 따로, 애굽 사람 신하들 따로, 또 형제들 따로. 베냐민한테는 음식을 다섯 배나, 다섯 배나 음식을 차려주고 맛있게 먹어라 하면서 요셉과 함께 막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요셉이 참 애굽에서 아들도 낳았잖아요. 그죠? 예, 총리가 되고 거기 뭐 이제 제사장의 딸들, 딸과 또 결혼해서 아들도 낳습니다. 그렇죠? 뭐, 누구죠? 므낫세와 에브라임. 므낫세와 에브라임. 사실 요셉의 마음은 많이 계속 막 고통과 아픔과 힘겨움 가운데 있었을까요? 그래도 예, 그러죠. 뭐, 므낫세, 내가 그, 그 고생과 아픔, 또 아버지의 일을 내가 잊었다. 또 에브라임은 나를 창성하게 하셨다 하면서 그 아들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그 마음을 다 사실 표현했잖아요. 요셉도 사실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고 그 고생을 잊게 하시고 아버지 일까지, 그러니까 뭐 그 힘겨운 일들을 있게 하시고 나를 이렇게 창성케 하셨음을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또 찬양하고 그런, 그런 마음이었죠. 그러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들을 보고 동생을 보면서 참 마음에 또 그런 깊은 회환과 또 그런 이 삶의 이런 많은 것들이 분명히 떠올랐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요셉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형들을 향한 또 그 애정의 마음, 애정의 마음, 그 동생을 향한 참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보고 있죠. 자, 그러면서 요셉은 자신의 어떤 그런 아픔, 자신의 힘겨움, 고통, 고난, 자신의 이런 부정적인 감정, 이런 것들을 가지고 형을 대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뜻, 어렸을 때 자신에게 꿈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이렇게 성취되는구나 라는 그런 것을 분명히 느끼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또 역사하실지에 대한 또 기대감도 분명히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살아오면서 어떨 땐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고 어떨 건 용납이 안 되고 받아들이기 참 쉽지 않은 것들이 있고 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바라보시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떤 마음, 우리의 어떤 생각, 우리의 감정을 넘어서서 뛰어넘어서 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또 나아가시는 그 믿음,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힘있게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셉의 삶이 얼마나 참 고난으로 또 감옥으로 또 노예로 팔려지는 참 얼마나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인생이었습니까? 그러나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형통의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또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이해가 안 되고 때로는 참 용납이 안 되는 어떤 사건과 내 삶에 펼쳐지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선한 약속이 있음을 믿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믿음 가지고 이 아침에도 나왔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살아갑니다. 하나님, 믿음의 아들, 딸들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실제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꿈의 또 현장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